자, 반갑습니다. 거제도 최군입니다. 제가 원래 월요일날이 정기 휴일이라서 12월 31일 날 쉬어야 되는데 또 장사가 장사다 보니까 연말에 쉬지 못하고 어제 하루 쉬었습니다. 1월 2일 날 쉬고 이제 오늘 또 장사를 시작하는데 수족관 일단 정리부터 해야죠. 이렇게 깨끗하게 수족관 정리가 된 걸 볼 수 있죠. 소라도 보이고 해삼, 뭐 고등어하고 물메기도 보이고 전복. 오늘은 고기가 경매장에 얼마 안 나서 이쪽은 지금 청소하고 물을 받고 있는 중인데 고기가 없습니다. 저렇게 위쪽에 요렇게 오늘 참돔하고 농어 두 마리, 요게 고기가 다네요. 요 보시면 참돔이 약간 기우뚱하게 앉아있죠. 요거는 아마 뱃속에 낚시가 있든지 안 그러면 깊은 곳에서 올라온 고기를 공기를 빼려고 꽁무니 쪽으로 이렇게 찔러 가지고 아마 좀 피가 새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. 이쪽에 보니까 영 상태가 안 좋은 게 하나 있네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자 할 것은 여러분들이 이거 요청을 해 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어렵게 한 마리를 구해 놨습니다. 자, 양식 참돔입니다. 구하기 힘들었습니다. <laughs> 충무제 거래처 물차 하시는 형님한테 혹시 한 마리만 좀 갖다 줄 수 있나 부탁을 해가지고 한 1kg 내외 정도 되는 거 한 마리 부탁을 해가지고 한 마리 가져왔습니다. 일단 요거를 심해를 시켜 놓고 요놈하고 제가 한번 비교를 해 볼게요. 자, 요렇게 보시면 요 끝단을 딱 맞춰 볼까요? 요렇게. 자, 주둥이가, 자, 이렇게 하면 거의 크기가 비슷해졌죠. 이 꼬리 모양하고 뭐 보시면 거의 크기가 비슷합니다. 딱 이렇게 우지 이렇게 딱 갖다 맞춘 것처럼 그렇네요. 자, 자연산 참돔하고 양식 참돔 일단 외형부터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한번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채색, 색깔부터 차이가 납니다. 그렇죠? 그리고 이렇게 옥색, 사파이어색으로 박혀있는 푸른 점, 그 선명도가 완전 다르죠. 그리고 꼬리의 모양, 이 보시면 약간 상태가 안 좋은 놈인데도 꼬리가 약간 펼쳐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 보시면 꼬리가 이렇게 펼쳐지지 않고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좀 몰려 있는 걸 볼 수 있어요. 요렇게 조금 차이가 나죠. 예, 요렇게. 그 외에 뭐 다른 차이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. 외관상으로는 그렇습니다. 지느러미 상태도 비교적 깨끗한 것 같고, 예, 물론 지느러미는 자연산 참돔이 훨씬 더 깁니다. 요거는 이제 밀집돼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적응돼서 좀 짧아졌죠. 예. 자, 이렇게 전체적인 채색, 자, 보시고 이제 포를 떠서 살도 한번 비교를 해보고, 자, 자연산 참돔부터 손질해 보겠습니다. 자, 비늘이 벗겨지는 정도도 한번 보시죠. 비늘 쭉 칼이 한번 지나갈 때마다 이렇게 벗겨지는 정도. 자, 자연산 참돔입니다. 지금 저렇게 소음이 많이 나는데 제가 또 실제 영업 중이라서 <laughs> 지금 이거를 갖다가 저 소음이 없어질 때까지 언제 저 작업이 끝날지 모르니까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하기 힘들어서 조금 소음이 섞여도 그냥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. 자, 비늘 치는 거 보십시오. 비늘 치는 것부터 차이가 나죠. 비늘이 조금 단단히 박혀 있어요. 이렇게 잘 안 치집니다. 예. 자, 이렇게. 아마 좁은 공간에서 여러 마리가 생활을 하다 보니까 부딪힐 일이 많잖아요. 그래서 아마 비늘이 조금 조밀하게 이렇게 박혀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조밀하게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. 조밀도는 비슷하니까 조밀하게는 아니고 좀 더 억세게 좀 박혀 있는 것 같아요. 크기는 비슷한데 확실히 요 양식 참돔이 살이 찌죠.
오, 배에 기름. 살이 찌니까 이거 보십시오. 배에 기름이 잔뜩 들었죠. 아, 깜빡했네요. 툰드라님, 장갑 보내주셔서 고맙습니다. 잘 쓰겠습니다. <laughs> 자, 먼저 양식산 참돔입니다. 양식산 참돔입니다. 자, 보시면 이 복강 내에 요 기름이 이렇게 청이 져 있는 걸 볼 수 있죠. 이렇게 좀 아주 영양 상태가 좋게 먹이를 잘 먹어서 이렇게 살찐 놈입니다. 요렇게. 자, 다음은 자연산 참돔. 뭐 이놈도 이쪽에 기름기가 그런 대로 좀 있습니다. 요렇게. 뭐 상태가 요 놈은 아주 싱싱한 놈이고, 요 놈은 보니까 창자가 조금 녹아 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좀 살도 좀 덜 오른 것 같고 살도 좀 빠졌습니다. 좀 얍삭하게 좀 얇아요. 전체적인 두께가 요렇게 얍삭하게 좀 얇아요. 전체적인 두께가 요렇게 해서 한번 손질해 볼게요. 두 마리 다 똑같은 조건이면 훨씬 더 비교가 객관적이고 좀 쉬울 텐데 완전 최고의 상태는 아니에요. 근데 이 참돔은 보니까 기름기나 그런 모든 종합적으로 봤을 때 양식 참돔 중에서 그렇게 나쁜 상태는 아닌 것 같습니다. 물론 씨알이 조금 더 굵었으면 뭐 육질이나 이런 것도 더 좋았겠죠. 근데 뭐 기본적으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그런 사이즈가 한 1kg 내외 사이즈. 참돔 같은 경우는 좀 더디게 크기 때문에 양식산 참돔이라도 한 1.5kg, 2kg 점점 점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단가가 비싸집니다. 그래서 고급 일식집 이런 데서나 2kg 이상 되는 참돔 큰 사이즈를 쓰지 일반 횟집에서는 그런 큰 사이즈를 못 써요. 그렇기 때문에 요걸 하겠습니다. 양식산 참돔부터 한번 포를 떠보도록 할게요. 자.
자, 다음은 자연산 참돔. 아, 차이가 납니다. 어떤 차이가 나는가 하면, 양식산 참돔은 제가 살을 방금 딱 살을 이렇게 딱 벌어뜨렸을 때, 아, 좀 기름지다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. 아, 기름기가 좀 많구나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, 자연산 참돔은 좀 그런 느낌이 덜해요. 이 표면으로 느껴지는 그 요 질감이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은 요렇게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요렇게. 자, 요렇게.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제 영상에서 그 자연산 회를, 참돔회를 이렇게 썰어서 파는 장면이 많이 있죠. 그걸 보신 분이라면 뭔가 다르다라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요렇게. 자, 요렇게. 자, 요렇게. 자, 요렇게 보시면 별로 차이가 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, 자, 살기를 한번 보겠습니다. 요 자연산입니다. 아래쪽에 있는 거 자연산, 위쪽에 있는 거 양식산. 자, 살기를 한번 보세요. 자, 양식산 참돔은 손을 대보면 이렇게 미끈미끈하게 좀 미끄러집니다. 요 기름기가 이게 좀 표면에 흐르는 게 보이시죠? 근데 자연산 참돔은 기름기가 표면에 흐르는 게 안 보입니다. 예, 쫀쫀해요. 좀 이제 덜 미끄러집니다. 이제 요런 차이. 자, 깨끗한 키친타올에다가 손을 비벼서 닦고, 자, 자연산 참돔 기름이 조금 묻어 나왔죠. 여기다 다시 닦겠습니다. 자, 차이가 느껴지시나요? 양식산이 훨씬 기름지죠. 자, 그렇습니다. 아, 그리고 방금 딱 잡았는데 제가 탄력도 시험을 한번 해보고 싶네요. 잠깐만요. 자, 참돔 등살입니다. 양식 등살 이렇게 접어 보겠습니다. 자연산 등살 똑같은 부위 이 부분이죠. 접어 보겠습니다. 자, 느껴지십니까? 요 차이거든. 자연산 참돔하고 양식산 참돔, 이게 고기가 훨씬 더 크고 살도 찝니다. 자, 보세요.